안녕하세요. 대감학원 모란쌤입니다. 자, 오늘은 합성함수 연속성 한번 같이 볼 거고요. 자, 일단은 합성함수가 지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해서 연속일 조건을 한번 알아볼 건데, 일단은 상황마다 여러분 다를 거잖아. 그래서 요거의 연속인 조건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두 함수의 상태가 이제 각각 다를 텐데요. 일단은 만약에 fx와 gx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. 그럼 얘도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고 얘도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야. 그러면 연속인 함수가 연속인 함수에 들어갔기 때문에 전 구간 연속이니까 이 문제를 절대 안 내겠죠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일단은 불연속 함수니까 이 문항을 만드는 거고, 그러면 여러분이 이 상태가 어떻든 연속이 되려면 그 조건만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는데, 자, 첫 번째로 불연속이, 그러면 불연속이 언제 생기는지를 아시면 돼서 의심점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요, 문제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무조건 불연속이다라는 게 아니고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는 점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로 이 속함수 있죠. 처음으로 들어갔을 때의 요마 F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fx 자체가 불연속인 점 있죠. 그러면은 이 불연속을 갖게 하는 그 불연속인 포인트들이 여러분 전부 다 일단 합성함수의 불연속의 의심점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요, 요거만 의심되는 건 아니고요. 자, 두 번째로 얘가 결국에 들어갔어. 그러면 어떤 함수 값이 있다고 치자. 그러면 얘가 다시 들어갈 때 또 끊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B에서 얘가 또 끊기는지 안 끊기는지, 즉 fx가 gx의 어떻게 하지? 이렇게 해볼까? 그러니까 요 아이가 함수값인 거잖아. 그러면 a일 때를 우리가 이렇게 잡아버리면 a를 넣었을 때 fa가 요거에 요마가 함수값이 gx 정의역 있죠. gx 정의역의 불연속 점일 경우 해서 이렇게 두 가지만 여러분 다 체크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합성함수가 연속이래. 그러면 요 포인트와 요 포인트에서 함수값이 나중에 최종적으로 다 같아지게 만드는 그런 풀이법을 가지고 전부 다 풀 수 있으니까 요 두 개 여러분 일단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얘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얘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gfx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고 싶어. 근데 gx 자체가 여러분 다항함수라서 일단 전 구간 연속입니다. 그럼 얘가 무조건 연속이잖아.
그럼 여기서 누구는 확인할 필요가 없는 거지? 얘가 확인할 필요가 없는 거죠. gx 자체가 끊기는 일이 없기 때문에 2번은 확인할 게 없으니까 얘만 여러분 연속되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들어가는 fx가 불연속인 점 있죠. 그럼 fx가 불연속인 점이 지금 전 구간에서 2 말고는 없거든요. 그럼 결국에는 2일 때, 지금은 2일 때만 불연속이니까 얘가 2일 때만 연속이면 전 구간에서 연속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자, 그럼 한번 해봅시다. 자, 우리가 2에서를 볼 건데 이거는 지금 함수값인 거잖아. 근데 얘의 좌극한이랑 우극한도 봐야 되는 거 맞죠? 제가 지금 이렇게 썼지만, 자, 원래는 어떻게 써야 돼? 이쁠 GFX 원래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. 네. 자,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여러분 조사를 해볼 건데 얘가 지금 어때요? 세 개가 다 다르죠. 좌극한, 우극한, 좌극한, 우극한 함수값이 여러분 다 다르잖아. 그럼 여러분이 생각해봐. 이게 얘랑 얘랑 얘가 어쨌든 알파, 베타, 감마로 여러분 세 개가 지금 다 다르거든요. 둘이는 똑같고 하나만 달라도 마찬가지 풀이라서 뭐 세 개 지금 다 다르니까 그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그랬을 때 우리가 이게 들어가려면 원래는 합성함수 극한이기 때문에 얘 둘이는 합성함수 극한이기 때문에 상태까지 보잖아요. 근데 지금은 gx가 여러분 전구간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베타 플러스든 베타 마이너스든 이 결과가 그냥 g 베타 이렇게 되겠죠. 그러니까 결론은 gx가 지금 연속이라서 g알파랑 g베타랑 g 감마랑 요렇게 세 개가 함수값이자 극한값이 되는데 연속이려면 이 세 개가 뭐 해야 돼? 같아야 되겠죠. 그래서 이게 지금 요 문제 여러분 결론입니다. 얘네가 2에서 지금 불연속인데 2의 우극한 함수값, 좌극한이 다 다르지만 결국에 합성함수가 연속이 되려면 이 세 개가 누구한테? gx한테 들어갔을 때 전부 다 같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결론은 이게요. 꼭 0일 필요는 없죠. 같기만 하면 되죠. 그래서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지금 gx가 k 되게 하는 지금 실수 3개가 알파, 베타, 감마다 라고 해서 최종적인 문제풀이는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gx라는 3차식이 지금 최고차항 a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얘가 x-알파, x-베타, x- 인수로 갖는 구조를 만들고 함수값이 꼭 0이 될 필요는 없기 때문에 그 값이 고정돼 있지 않아서 k라고 잡아서 이렇게 식을 작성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.